알리익스프레스에선 유에스비 방식의 현미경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. 피씨나 스마트폰에 연결해 쓰는 거죠. 오늘은 천원마트에 올라왔던 이 유에스비 현미경에 대해 보다 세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작은 거치대도 같이 제공해주는군요. 피씨에서 사용하려면 매뉴얼에 있는 주소로 들어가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야 합니다. 이 제품은 현미경이 후라시의 역할도 겸하고 있습니다. 덕분에 아무데나 갖다 대어도 밝고 선명한 화면을 볼 수 있죠. 만약 기본 거치대가 파손되었다면 이런 집게 거치대를 쓰면 됩니다. 충전기에 씌어있는 작은 글자로 화질을 테스트해 보겠습니다. 생각했던 것보다 화질이 더 좋군요. 상당히 크고 선명하게 나옵니다. 이번에는 손가락에 박힌 가시를 찾아보겠습니다. 너무 작은 가시는 맨눈으로는 거의 보이질 않죠. 그런데 현미경으로는 또렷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. 하나쯤 사둘 만하네요.